네, 오늘의 사연입니다. 자, 뒤끝 있는 직장 동료가 있을 때. 안녕하세요, 유수연 선생님. 종종 댓글을 달고 있는 해피해피 이마트입니다. <laughs> 아이디가 해피해피 이마트입니다. 직장 생활 중 고민이 있는데 어떤 여자 동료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상담을 몇 번 들어줬대요. 근데 너무 하소연을 업무 중에 불러서 많이 하길래 이제 그 단도직입적으로 그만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. 그 다음부터 이 사람이 어떻게 행동을 하냐면 뒤끝이 작렬이래요. 그러니까 자기가 상담하면서 해줬던 말이나 자기가 어떤 했던 말이나 행동을 그대로 집어르게 못 주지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쳐보세요. 근데 그 사람이 항상 말할 때마다 집어르게 못 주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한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따라하고 자기가 했던 그런 말들을 입에 꼬아서 이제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어? 나한테 뭐 화가 나서 그러는 거냐 그랬더니 음, 그런 건 아니다, 장난이다 그러고 넘어가고 그런대요. 그래서 본인이 아니라고 하니까 뭐 더 할 수 있는 게 없죠. 그랬는데 그분이 계약 만료 후에 문자로 저에게 훌훌 털어내라는 말을 보냈대요. 그래서 자기는 너무 당황했대. 왜냐하면 장난이라고 해서 자기는 더 이상 말을 못했는데 그럼 장난이 아니었다는 거잖아. 이게 다 뒤끝이었다는 거잖아. 다 훌훌 털어내란 말이. 그러니까 지금 화가 난 거죠. 인정합니다. 저에 대한 감정이 담긴 행동들과 말들에 저도 소심하게 대응을 했었어요. 왜? 자, 장난이라고 그러면 뭐 본인이 그렇다는데 하고 넘어갔으니까. 근데 이렇게 뒤끝이 있었는데도 솔직하게 물어보면 아니라고 대답하고 그러면서도 내가 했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면서 복수하는 직원에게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무시하셔야죠. 그거는 그 사람의 성향이에요. 그런 사람들은 참 인생을 피곤하게 사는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나보다 내 존재를 더 의식하고 산다는 거 아니에요. 자존감 높은 쪽에서 넘어가 줘야죠. 자존감이 약해서 그런 건데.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자기 생각이 아니라 남이 나한테 했던 행동이나 남이 나한테 했던 말들에 눌려서 이십사 시간을 그 피해의식에 살고 있는 거잖아요. 그걸 내가 어떻게 구제해줘. 자기 성향인데. 어, 예민해서 그러는 거니까 어, 그거를 상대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저는 상대 안 하는데. 예를 들어서 저도 경쟁자 강사들이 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다니고 그러는 거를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고 모르면서도 모르는 척하고 굳이 알고 싶어 하지도 않아요. 제가 술안주거리가 된다는 걸 알아도 강사들 사이에서 뭐 안 좋은 얘기들을 하겠죠. 예. 근데 그거에 대해서 내가 뭐 나는 그들이 내 눈에 보이는 존재가 아니에요. 그래서 나에 대해서 무슨 말을 하든 내가 신경을 안 쓰거든요. 그래서 내가 모르고 넘어가면 세상이 모르고 넘어가는 거나 마찬가지죠. 내가 알았어도 그 사람이 나한테 의미 없는 존재면 뭐 나한테 무슨 말을 헛소문을 퍼뜨리고 다니고 뭐 그래도 그거에 대해서 일일이 대응할 필요가 없죠. 왜냐하면 그 사람 자체가 오히려 헛소문보다 더 장애물이 될 수 있어요, 내 인생에서. 그래서 그 사람과 안 엮이는 게 가장 좋은 거지, 그 사람을 상대하다가는 내 발목을 오히려 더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. 엮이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런 사람들하고. 내가 바꿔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 성향을. 그렇기 때문에 음, 엮이지 않으시는 거. 그러니까 잘하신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본인도 이렇게 되면요, 이제 또 본인이 이걸 마음에 두고 피해의식을 갖게 되는 거예요. 털어버리세요, 진짜. 왜냐하면 피해의식 갖고 있는 건 갖고 있는 쪽만 손해예요. 예, 그 대상은 손해볼 게 전혀 없어요. 예, 그리고 나는 그 사람이 내 눈 앞에 없고 내 안중에 없다 라는 게 중요한 거죠. 가끔 악플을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유명인 악플을 보면 자기가 얘기를 하면 아무도 안 들어주니까 유명인 이름을 앞세워서 악플을 쓰면 사람들이 막 공감해주고 하니까 그렇게라도 좀 관종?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불쌍해 보일 때도 있고, 예. 악플이 달릴 때 입장은 뭐 만감이 교차하긴 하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, 피해의식은 그걸 갖고 있는 사람이 더 힘든 거지, 음, 그 대상이 되는 내가 힘든 게 아니니까 신경 쓰지 않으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.